오늘 사무엘하 십팔 장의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십팔 장의 말씀입니다. 십팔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함께, 팔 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이에 다윗이 그와 함께한 백성을 찾아가서 천부장과 백부장을 그들 위에 세우고 다윗이 그의 백성을 내보낼새 삼분의 일은 요압의 휘하에, 삼분의 일은 스루야의 아들 요압의 동생 아비새의 휘하에 넘기고 삼분의 일은 가드 사람 잇대의 휘하에 넘기고 왕이 백성에게 이르되 나도 반드시 너희와 함께 나가리라 하니 백성이 이르되 왕은 나가지 마소서. 우리가 도망할지라도 그들은 우리에게 마음을 쓰지 아니할 터이요 우리가 절반이나 죽을지라도 우리에게 마음을 쓰지 아니할 터이라. 왕은 우리 만 명보다 중하오니 왕은 성읍에 계시다가 우리를 도우심이 좋으니이다 하니라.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좋게 여기는 대로 내가 행하리라 하고 문 곁에 왕이 서매 모든 백성이 백 명씩 천 명씩 대를 지어 나가는지라. 왕이 요압과 아비새와 잇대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나를 위하여 젊은 압살롬을 너그러이 대우하라 하니 왕이 압살롬을 위하여 모든 군 지휘관에게 명령할 때 백성들이 다 들으니라. 이에 백성이 이스라엘을 치러 들로 나가서 에브라임 수풀에서 싸우더니 거기서 이스라엘 백성이 다윗의 부하들에게 패하매 그날 그곳에서 전사자가 많아 이만 명에 이르렀고 그 땅에서 사면으로 퍼져 싸웠으므로 그날에 수풀에서 죽은 자가 칼에 죽은 자보다 많으니라. 아멘. 어, 이 전쟁과 또 이런 이 군사 조직에 있어서는 다윗과 그 용사들이, 용사들은 정말 뭐 실전 전문가에 해당되는 사람들입니다. 아, 압살롬의 반역이 수가 크고 그렇다 할, 그렇다 치더라도 다윗과 그 이 군대 장관들은 아, 이렇게 전쟁으로 단련되고 게릴라전 또 뭐 여러 가지 조직력에서 대단한 조직이었습니다. 아, 싸움이 만만치 않은 싸움이었고, 어, 다윗은 이 모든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눈을 의식하고 이 모든 과정을 겪고 있는 그런 이 하나님 앞에서의 눈을 포기하지 않고 또 압살롬을 향해서 아들의 이 관계의 눈을 포기하지 않고 보고 있는 사람입니다. 아, 이 참 안타깝게도 압살롬은 그런 눈을 이미 잃어버렸어요. 믿음의 눈, 소망의 눈, 또 관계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보는 눈들을 다 잃어버리고 아, 그냥 이 대적자의 모양으로 달려오는 상황이 됐습니다.
아, 나갈 때 왕이 얘기합니다. 이 압살롬을 좀 잘, 어, 좀 대우해라. 너그러이 좀 봐달라. 같이 사실은 참전하려고 그랬어요. 그랬더니 백, 군대들이 막아요. 어, 당신은 여기 있으십시오. <laughs> 여기 당신 나가지 마십시오. 아, 아는 거죠. 아, 이게 지금 어, 두 가지 의미를 아는 거죠. 왕이 지금 여기 나가면은 그냥 사적인 감정 때문에 전쟁을 그리실 수도 있습니다. 이런 의미도 있을, 있을 수 있겠고, 또 대적이 노리는 건 군대겠습니까? 당신이지라는 또 그런 의미도 있습니다. 그러니 지금 당신 나가면 안 됩니다 하면서 어, 말립니다. 에, 그럴 때 어, 한참 출정할 때 에, 위에서 큰 이, 이 장관들에게 부탁을 합니다. 나를 위해서 젊은 압살롬을 너그러우, 너그러이 대우하라. 너그러이 대우하라. 아, 왕이 압살롬 위하여 모든 군 지휘관에게 명령할 때 백성들이 다 들었다라고 말합니다. 아, 여전히 어떻게 보면 대적의 우두머리가 된 아들인데, 예, 헤롯은 조금이라도 왕권에 대해서 도전하거나 뭐 그런 이 예수님 당시 태어날 당시에 헤롯 대왕은 많은 일을 했잖아요. 뭐 건축도 하고 수많은 일도 하고 유대인의 마음 환심을 사기 위해서 정치적으로 도움되는 모든 이스라엘에 가보면 최고의 건축물은 다 헤롯이 다 지었어요. 뭐 뒤에 로마라는 배경이 빵빵한 배경이 있고 권력층의 힘도 있고 재정도 있고 기술력도 있고, 그런데 아들이 뭔가 조짐 보이면 아들 세 명을 죽여버려요. 그리고 그 나머지 아들에게도 이거를 뭐 넘겨주네 마네 그러다가도 막 알력 가운데 일곱 번이나 변, 변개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일이 있었습니다. 아들이 아들을 안 보여요. 권력에 취해버리면 아들이 아들을 안 보입니다. 다윗은 계속해서 압살롬에게 아들아, 아들아, 내 아들을 좀 너그러이 대해달라라고 군사에게도 얘기를 합니다. 육 절 이하에 보면은 전쟁을 하러 나가서 어, 에브라임 수풀에서 싸우게 되어집니다. 수풀 전쟁은 이게, 이게 수와 관계없이 이게 어떻게 보면은 밀림 전쟁이에요. 게릴라 전쟁하기 딱 좋다라고 우리는 빨리 쉽게 얘기하면은 이거는 숫자에 관련되지 않고 또 이순신 장군이나 이런 수가 열세일 때 취하는 방식 중에 어떤 이 지형지세를 이용해서 하는 그런 싸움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수와 수의 어떤 평야 전쟁이 아니라 여기 안에 들어가면은 실질적 백병전이고 여기 안에 진짜 전투 능력에 대한 조직력에 대한 이런 아주 일사불란한 그런 팀이 이기는 거죠. 여기에서는 완전히 이스라엘이 수적으로 많아도 지게 되어져 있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다윗의 군대가 이길 수밖에 없어요.
어, 그런데 이곳에서 이런 군대뿐만이 아니라 압살롬이 죽게 되어집니다. 구 절에 말씀에 압살롬이 다윗의 부하들과 마주치는지라 압살롬이 노새를 탔는데 그 노새가 큰 상수리 나무 번성한 가지 아래로 지날 때 압살롬의 머리가 그 상수리 나무에 걸림에 공중에 붕 떠버렸어요. 머리칼이 아주 아름다웠다라고, 머리부터 발끝까지 흠이 없는 자라 그랬고 가장 아름다웠던 자다라고 말해요. 그래서 가장 장점이 되는 그것이 죽음의 모양이 돼버렸어요. 압살롬이 정말 다윗이 많이 사랑했던 자인데 도리어 그것이 걸리게 되어지고 빠져나가지 못해서 대롱대롱 그 나무에 걸리게 되어졌습니다. 다윗이 분명 한 말이 있어요. 요압이 압살롬을 발견하면은 너그러이 대해달라, 죽이지 말라, 이런 소리잖아요. 자, 그런데 한 병사가 그걸 보고 요압한테, 하필이면 요압한테, 요압은 거의 뭐 아주 그 우리 국방장관 중에 성격이 아주 있는 그 국방장관 같은 이제 군인 정신이 너무 투철해서 위가 안 보이는 그런 장군이었잖아요. 자, 보자마자 가서 알렸어요. 요압한테 알렸더니 어, 네가 왜 그 이 좀 이렇게 네가 이거 좀 죽이고 그랬으면은 훈장도 받고 띠 훈장도 받고 은 열 개, 은 열 개는 고급 직업의 일 년에 해당되는 그런 사례라고 합니다. 그것을 받, 받고 조금 네가 공훈을 세우지 그랬냐 그랬더니 그 사람이 얘기하기를 은 천 개를 준, 준다 할지라도 나는 왕의 아들, 그 왕도 부탁하지 않았냐고, 어, 내가 그렇게 어떻게 할 수 있겠냐, 그, 그럴 수 없다. 어, 십삼 절에 아무 일도 왕 앞에 숨길 수 없나니 내가 만일 거역하여 그의 생명을 해하였더라면 당신도 나를 대적했으리라. 요압이 이르되 나는 너와 같이 지체할 수 없다 하고 창, 이 작은 창 셋을 가지고 가서 요압이 압살롬을 청년 열 명과 가서 압살롬을 에워싸고 쳐 죽였다고 얘기를 합니다. 심장을 찔렀어요, 압살롬이. 압살롬이 심장을 찌르고 또 청년 열 명이 같이 가서 쳐서 죽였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나팔을 불어서 아, 이제 전쟁이 끝났음을, 하여튼 뭐 이 모든 게 끝났음을 이렇게 알리는 그런 신호를 보내는 거예요. 십칠 절, 그들이 압살롬을 옮겨, 옮겨다가 수풀 가운데 큰 구멍에 그를 던지고 그 위에 매우 큰 돌무더기를, 돌무더기를 쌓으니라. 돌무더기를 쌓은 이것이 성경에 보면 또 있죠. 아간, 아골골짜기 돌무더기를 쌓는 거죠. 무더기를 쌓아버렸어요.
십팔 절 이하에 보면 이 아, 압살롬이 살았을 때 자기가 자식이 없는 고로 기념비를 세웠다라고 말합니다. 자기 이름을 붙여서 기념비를, 아, 그 비석이 왕의 골짜기에 있고 이제까지 그것을 압살롬의 기념비라 일컬었더라. 압살롬이 어떤 캐릭터인지 얘기를 해요. 그러나 운명은 어떻게 됐어요? 아골 골짜기인 거예요. 자기를 자기의 기념비를 세우고 했던 그런 것과, 그러니까 자기가 생각하다 보니까 안 보여. 하나님도 안 보이고 아버지도 안 보이고 이 모든 것이 자기중심적인 어떤 수준을 넘어가면 그래요. 사실은 가장 귀하고 가장 놀라운 일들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변하는 건 참 안타까워요. 삶의 기회들이 있고 삶에 사랑할 기회가 있고 삶 안에서 세워갈 수 있는 많은 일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떤 수준을 넘어버리면 이런 결과를 가져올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늘 바라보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의식들, 하나님의 임재를 바라보고 말씀 앞에 살아가는 이것들을 때를 따라 경계가 있을 때 지킬 줄 알고 정상적인 삶을 살아간다는 것이, 이것이 우리에게 경계의 지표가 되는 거예요. 내 이름을 위하고 내 기념비를 위하고, 이게 너무 자기중심적으로 가다 보면은 어느 순간 자기 기념비, 기념비와 비교되지 아골골짜기 같은 죽음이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아, 삶을 보면 이게 아들이잖아요. 사랑하는 아들이잖아요. 아들이 이렇게 죽어요. 요새 제가 성경을 읽으면서 느끼는 것은 모든 삶의 저주와 죽음의 아들의 죽음들이 이렇게 있어요. 어, 다윗이 또 이 밧세바의 사건에서 아이가 죽음, 그런 과정, 또 압살롬의 죽음, 이 모든 아들의 죽음들 가운데 오버랩이 되시는 분이 있어요. 하나님의 아들의 죽음. 그 아들의 죽음은 이 반역하는 또 죄의 결과의 죽음이 아니라 온 인류를 위해서 대신 죽어주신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 그 아골골짜기 같은 그 죽음을 당하시는 거죠. 그것이 이렇게 오버랩이 됐어요. 아, 주님의 죽음은 우리 모든 이런 반역과 이런 죽음과 연결되어져서 짊어지신 죄와 죄책과 이 모든 걸 저주를 짊어지신 죽음이다라고 말한, 어떻게 하면 이 죽음의 권세가, 이 반역의 권세, 죄의 권세들이 사라지길 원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 하나님 아들의 마음, 네, 그것이 이렇게 새겨집니다. 사실은 이 아골골짜기의 자리가 바로 우리의 자리들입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에, 우리 삶에 하나님 없이 사는 죄의 자리입니다. 이게 우리 자리가 주님이 대신해서 죽어주셨다는 거죠. 우리가 십자가를 볼 때마다 경고를 삼아야 됩니다. 아골골짜기를 볼 때마다 경고를 삼아야 돼요. 우리는 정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리에 있는가? 우리는 정말 사랑할 사람들을 사랑하고 믿고 소망하고 살아가고 있는가? 아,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향해서 경외하는 마음으로 늘 돌이키고 또 그 생명의 자리를 걸어가는 우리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압살롬의 죽음과 다윗의 울음이 이 뒷부분에 나와 있습니다. 아, 이걸 알려야 되잖아요. 그런데 사독의 아들 아히마아스가 좀 이 왕의 마음을 알기 때문에 좀 달려가길 원해요. 전쟁의 상황들을 좀 알길 원하는데 요압이 너는 가지 마라. 너는 그런 이 좋은 소식이 아니다. 왕에게 좋은 소식이 아니다. 아들이 죽었는데 차라리 이집트 구스 사람 그 네가 좀 가서 알려라라고 합니다. 근데 아히마아스가 계속 달려가겠다고 합니다. 아, 그래서 뭐 조르니까 구스 사람이 갔는데도 불구하고 또 보냅니다. 아, 막 달려가는 모습 보니까 파수꾼이 외쳐요. 어, 누가 왔다라고. 그런데 한 사람이 더 달려와요. 아히마아스가 먼저 막 달려와서 얘기를 합니다. 좋은 소식을 가져오느냐 했더니 좋은 소식이다라고 말합니다. 전쟁에서 이겼으니까 좋은 소식이다라고 말합니다. 아, 그래서 그런데 아, 아들의 죽음에 대해서는 알리지 않아요. 그런데 구스 사람이 달려와서 아, 얘기를 합니다. 아, 어떻게 됐냐 물었을 때 그냥 당신의 아들처럼 되기를 원합니다. 마치 이런 식으로 죽음에 대해서 알린 거죠. 아들이 죽었다는 얘기를 알린 거예요. 아, 이십구 절 왕이 이르되 젊은 압살롬은 잘 있느냐. 이 전쟁에서도 그냥, 그냥 이 결과가 어떻게 될지 뻔히 아는 거예요. 실력 차이도 알고 상황도 뭐 대충 예상을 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리 위협에 있어도 이런 전세에 대해서 빠삭한 왕이 알 수 있겠죠. 근데 왕이 이르되 젊은 압살롬은 잘 있느냐 하니라. 아, 마, 아히마아스가 대답하되 요압이 왕의 종 나를 보낼 때 크게 소동하는 것을 보았사오나 무슨 일인지 알지 못하나이다. 아히마아스는 또 이렇게 얘기를 해요. 왕의 마음을 아니까. 그래서 빨리 달려오려고 했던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해서 그냥 덮어버리려고 했던 것 같은데, 근데 문제는 구스 사람이 와서 어, 이십, 삼십이 절에 왕이 구스 사람에게 묻되 젊은 압살롬은 잘 있느냐. 왕의 마음은 계속 어떻게 압살롬이 압살롬, 내 아들 압살롬, 내 아들 압살롬. 구스, 구스 사람이 대답하되 내 주 왕의 원수와 일어나서 왕을 대적하는 자들은 다 그 청년과 같이 되기를 원하나이다. 왕을 대적하는 자들은 다 그 청년과 같이 되기를 원하나이다. 왕이 마음이 심히 아파 문 위층으로 올라가서 우니라. 그가 올라가, 올라갈 때에 말하기를 내 아들 압살롬아, 내 아들 압살롬, 내 아들 압살롬. 여전히 압살롬은 다윗에게는 아들이었습니다. 내가 너를 대신하여 죽었더라면 압살롬아, 내 아들 압살롬아, 내 아들 압살롬아 하였더라. 이것이 교훈이 되어져서 전해지고 있습니다. 사실은 이 모든 것 안에 다윗의 외침이 맞는 얘기죠. 이게 원수, 원수의 대적거리가 되어진 실마리부터 다윗의 삶에 엮여진 어떤 드라마같이 엮여진 일들이잖아요.
우리가 그 관점으로 보면은 누구를 악마화할 것이 하나도 없어요. 우리 삶 안에서 다 긍휼히 여겨야 되네. 모두가 다 예, 삶 전체를 통관해서 깊이 다 이해한다 그러면, 하나님처럼 인생을, 인생의 역함을 다 이해하고 삶을 다 이해한다 그러면 예수님의 마음, 십자가 마음으로 품어 안을 수밖에 없는. 근데 우리는 하나님이 아니잖아요. 다 내 위주로 생각하고 내 방식으로 생각하고 그렇잖아요. 아, 우리의 삶이 어쨌든 주님 바라보고 어, 예, 여러분 삶에서 사랑은 혼자 못해요. 환경 보고 내 위주로 생각 절대 사랑하고 싶어도 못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바라보면 하나님의 사랑이 흘러 넘치고 하나님의 그 마음을 알기 시작합니다. 죄와 싸움도요, 죄 자체를 보면 싸울 수가 없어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 죄를 이길 수 있는 능력도 주님 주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우리는 이 모든 삶의 정황 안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의 존재성, 또 삶의 방법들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세왕 이야기라는 책을 꼭 권해드리고 싶은데, 아, 사울, 다윗, 또 압살롬 이 세 왕의 모습을 통해서 사실은 거기 안에 누구는 다윗으로 태어나고 누구는 압살롬 태어나고 이게 아니라 우리 안에 이 모든 속성이 있고 어떻게 다윗의 마음, 하나님께 합한 마음을 따라가느냐라는 그런 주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모든 부분에서 하나님을 의식하면서 겸손하게 또 한 사람 한 사람 사랑, 사랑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가장 큰, 아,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고 우리 삶을 아름답게 드릴 수 있는 방식인 줄로 믿습니다. 어찌한데 우리 삶 안에 슬픔의 이야기들이 끝내버리는 십자가의 정신, 십자가의 사랑을 붙들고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주신 말씀 붙들고 잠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삶 안에 있는 눈물들, 아픔들, 전쟁과 같은 것들, 서로를 향해서 투쟁하고 또 죽이기로 또 하는 그 악한 것들이 출몰할 때 하나님 아버지 십자가를 바라보게 해주시고 주의 사랑으로 승리하게 해주셔서 다시 믿음으로 하나님 주의 길을 걷게 하시고 다시 소망으로 힘을 내게 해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다시 아버지 사랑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끝까지 달려가는, 그래서 참된 생명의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기 원합니다. 죄는 죽음을 찾고 죄는 분열을 찾고 죄는 우리 가운데 아버지의 눈물을 짓게 만듭니다. 그러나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사랑을 붙들 때 하나님 이곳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어찌하는데 이러한 생명의 역전 현상들이 계속해서 나타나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십자가 중심의 삶, 십자가가 우리의 삶 안에 아버지 모든 것의 중심을 차지하는 생명의 삶 잃어버리지 않게 하시고 아버지 잠시라도 눈을 떼고 잃어버린 자들이 있으면 회복하는 자, 회복하는 역사가 있을 수 있도록 말씀의 역사, 성령의 역사, 십자가 사랑의 권세의 역사들 나타날 수 있도록 이 주말 사역 가운데, 주일 가운데 역사해 주시기 원합니다.
마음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새로운 마음을 부어주십시오. 성령 안에서 세워주시는 강건한 마음을 부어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생명의 삶들이 다들 회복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십시오. 한 사람 한 사람 지혜와 위로와 힘을 허락하여 주시고 성령의 특별한 은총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의탁합니다. 살아계신 예수님 축복하며 기도했습니다.